안녕하세요, 닥터혜자입니다. 안면거상이나 하안검 수술하실 때 옛날 사진을 찾아오시는 분들이 계세요. 옛날 애교 모양이라든지 옛날 얼굴 모양을 보면서 수술 계획을 좀 세부적으로 세우는 데 도움이 되기도 하는데, 젊을 때 사진 보면 정말 다 너무 고우세요. 노화로 인해서 고민이 생겨서 수술 결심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오늘의 키워드 3개를 꼽는다면 노화, 유지인대, 안면거상, 이렇게 키워드 3개를 이렇게 녹여내서 얼굴의 노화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나이가 들수록 늙어 보이고 커져 보이는 이유는 무엇일까? 그걸 어떻게 수술적으로 풀어내어야 해결을 할 수 있는가에 대한 얘기를 할 거고요. 첫 번째 원인은 골 감소예요. 골다공증을 생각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이런 밀도뿐만 아니라 얼굴뼈에서 볼륨, 부피가 줄어드는 부위가 분명히 있거든요. 그게 어디냐면 앞광대, 턱, 안구가 들어있는 안와 주변 뼈들이 점차적으로 감소를 해요. 그래서 나이가 들면 입이 약간 이렇게 되시면서 쏙 꺼져 들어가고 앞광대도 처져서 팔자가 더 많이 보이게 되는 거죠. 과도한 윤곽 수술을 하면 젊은 나이에도 살이 처진다더라 이런 얘기가 있는 것처럼 지지해주는 구조인 뼈가 감소를 하게 되면 주변에 있는 연부 조직은 늘어질 수밖에 없어요. 이걸 리프팅으로 하는 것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안면거상이랑 지방이식 같이 볼륨을 좀 보완해줄 수 있는 수술이 찰떡궁합인 이유가 바로 이 골감소에 있거든요. 첫 번째, 내가 얼굴이 나이가 드는 이유는 나이가 들면서 뼈가 감소하기 때문. 두 번째는 말 그대로 이제 탄력 문제겠죠. 어쩌면 가장 중요한 이유일 수도 있는데요. 엘라스틴이랑 콜라겐이 감소하고 그거에 따라서 근육의 탄력도도 감소하고 연부 조직의 모든 탄력이 늘어지면서 중력의 방향을 따라서 처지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연부 조직을 물리적으로 잡아주고 있는 조직들도 약화가 되고, 여기에서 유지인대라는 개념이 나오게 되는데요. 안면거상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은 스마스층 그리고 유지인대라는 말에 대해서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어떤 분은 사실 이 유지인대가 마치 노화의 원인인 것처럼 잘못 알고 오시는 분들도 계실 정도로 유지인대를 끊어주는 거에 대해서 이슈가 많이 있는데요. 유지인대를 나무에 비유한 그림이에요. 유지인대는 뭐냐면 뼈 그리고 깊은 근막에서부터 이렇게 나무 뿌리처럼 올라와서 피부 쪽으로 이렇게 가지를 뻗어서 골격에다가 우리 연부 조직을 붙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단단한 조직을 말을 하거든요. 내 얼굴에서 이 유지인대가 뭘까라고 쉽게 느끼실 수 있는 게 여기 옆볼이 꺼지신 분들이랑 인디언 밴드가 있으신 분들이에요. 유지인대가 굉장히 단단하고 타이트하게 붙어있기 때문에 볼륨 보충이 사실은 잘 안 돼요. 인디언 밴드도 젊었을 때는 그냥 웃을 때만 보였는데 나이가 들어서 탄력이 떨어지면서 유지인대는 그대로 그 자리에 붙어있는데 아래 위에 볼륨이 커지고 처지기 때문에 인디언 밴드가 가만히 있을 때도 이렇게 꺼져서 보이는 그런 현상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인디언 밴드나 옆볼 꺼짐이 가장 이제 유지인대를 쉽게 찾아볼 수 있는 부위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고, 유지인대는 진짜 여러 군데가 있는데 대표적으로 안면거상 수술에 중요한 유지인대는 광대, 찝으면 이렇게 딱 튀어나오는 요 턱 근육, 요 교근에 붙어있는 교근 유지인대, 마리오넷 주름을 만드는 요 부위에 있는 하악 유지인대, 요게 세 개가 안면거상에서는 가장 중요한 유지인대고요. 눈 수술을 할 때, 특히 하안검이나 눈밑지방 재배치를 할 때 눈물고락인대라고 하는 요것도 안와 주변의 유지인대 중에 하나예요. 광대 유지인대는 하안검 수술을 하면서 중안면 거상을 할 때 요 부위도 같이 끊어주게 되거든요. 관자 부위에는 관자 경막이라고 하는 굉장히 이런 성긴 조직들이 막 그물망처럼 경막을 만들고 있어서 걔네가 또 유지인대 한 축을 담당을 하고 있고, 요 바깥쪽을 따라서 눈썹이랑 요 관자 주변을 지지해주는 바깥쪽 안와인대가 있어요. 얘네들이 바로 우리 이마거상, 눈썹 거상을 할 때 철저하게 풀어줘야 되는 그런 인대들이에요. 이렇게 우리 몸에 필요해서 있는 유지인대를 왜 끊어줘야 되느냐? 예를 들어서 수건이 이렇게 있어서 이거를 우리 쪽으로 당기려고 해요. 근데 여기에 딱 못이 박혀 있으면 이 못 너머에 있는 조직이나 옷감들은 딸려오지 않겠죠. 유지인대가 바로 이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늘어진 조직을 원하는 만큼 당기고자 할 때 이 못을 뽑아야 끝까지 다 당겨오듯이 유지인대를 필요한 부분에 있어서는 잘라줘야 그 너머에 있는 이런 심술보나 팔자주름 같은 것들이 당겨올 수 있기 때문에 이 유지인대를 끊는 게 중요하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유지인대의 개념을 대충 알고 나시면 스마스층을 피부층이랑 분리해서 따로 당겨주는 게 왜 중요한지를 자연스럽게 아실 수가 있어요. 피부는 사실 잘 늘어나는 조직이고 피부까지 뻗어있는 유지인대는 말씀드린 요 나무에서 이파리 정도만 뻗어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 피부 밑에 피하지방이 있고 그 밑에 우리 얼굴을 움직이는 근육층이 있잖아요. 그 사이에 자리 잡고 있는 근막의 개념인 스마스에는 깊은 층에서 올라오는 줄기 같은 굵은 유지인대들이 그 안쪽으로 뻗어있기 때문에 스마스층을 들어주면서 그 안쪽에 있는 유지인대를 커팅해주는 게 중요하게 되는 거죠. 피부만 들어주는 안면거상술은 정말 피부가 얇아서 늘어진 게 많은 분 혹은 서양인들에게는 적합할 수 있지만 지방층이 조금 두껍고 피부도 두껍고 V라인보다는 사각에 가까운 동양인에게는 이렇게 적합하진 않아요. 스마스층을 당기지 않고 피부만 당겼을 때에는 대표적인 부작용으로 만드는 게 칼귀. 이렇게 딸려 내려가면서 칼귀처럼 만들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피부만 당겼을 때 생길 수 있는 대표적인 부작용이고, 두 번째는 흉터가 넓게 벌어지는 거. 칼귀랑 비슷한 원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여기서 내려가는 힘을 버티지를 못하기 때문에 절개한 부위에 여러 가지 부작용들이 생길 수가 있는 거거든요. 대신에 스마스는 안쪽에 있는 꽤나 두꺼운 조직이고 피부보다는 훨씬 더 장력을 견디는 힘이 세기 때문에 얘네를 당겨놓고 피부는 남는 만큼만 잘라주는 식으로 수술을 해야 훨씬 더 오래가고 효과적인 안면 거상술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이 스마스층 밑에는 깊은 안면 근육 그리고 뭐 침샘, 혈관과 안면 신경들이 존재해서 여기를 정확하게 박리하는 게 아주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 리프팅을 전문으로 하는 병원, 거상의 경험이 많은 병원을 찾아가셔서 수술을 하시는 게 가장 좋고, 알아보지 않고 수술을 하시면 오히려 재수술을 하셔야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꼭 상담을 충분히 받으신 후에 결정을 하시기를 바래요.
세 번째, 노화의 원인은 피부 손상이에요. 제가 말씀드리는 피부 손상은 대표적인 세 개의 원인을 꼽자면 일광, 자외선에 의한 손상, 피부 결을 거칠게 만들고 주름이 많이 생기게 만들고 색소 침착을 만들어요. 그리고 스트레스, 피부에 트러블을 많이 일으키게 하거든요. 트러블을 일으킨 자리가 색소 침착이 될 수도 있고, 그래서 이런 스트레스. 그리고 세 번째가 담배, 미세먼지와 같은 유해물질에 대한 노출. 요 세 개가 피부의 질감이나 퀄리티를 손상을 시키기 때문에 더 나이가 들어 보이게 하는 요인이 될 수가 있어서 되게 유명한 실험이 있거든요. 쌍둥이 중에 한 명은 굉장히 담배를 많이 피는 heavy smoker였고 한 명은 흡연을 안 하는 사람이었는데 이 사람들을 추적 관찰을 해보니까 일란성 쌍둥이면 DNA가 거의 일치한다고 보면 되는데 훨씬 더 주름도 많고 피부 노화가 심했다라는 연구 결과도 있는 만큼
저희 구독자분들은 이걸 보시면 꼭 금연하셔요.
오늘은 좀 지루한 내용이었을 수도 있지만 안면거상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도대체 거상을 할 때 유지인대와 스마스는 왜 나오는 것이며 얘네들이 어떤 역할을 하고 수술을 어떤 식으로 효과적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정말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보았어요. 고민하고 있으신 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오늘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